핏불님? 어? 아니, 핏불님 구독과 좋아요 했으니까 무상 주세요. 어허허허. 줄게. 잠깐만 줄게. 하하하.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애파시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애파시에서 새로운 이제 레전드 게임을 만든다고 업데이트가 굉장히 늦어지는데 레전드가 얼른 나왔으면 하긴 하네요. 혹시 어떤 게임인지 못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영상을 제작해 놨으니까 이제 한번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업데이트 내용 하나씩 알아가 봅시다. 첫 번째, 파이팅 패스 시즌 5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파이팅 패스는 뭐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요번에는 뭐 주는 것은 뭐 딱히 좋은 거 주는 것 같지는 않긴 하는데 뭐 하여튼 요 새로운 걸로 이제 파이팅 패스 하시는 분들은 다 파이팅 패스 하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지막 캐릭터 대가리까지 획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크리스마스 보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위치부터 갑시다. 일단 위치 가보자. 아, 저기 있다. 저 뭐야 이거? 이 shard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깨도 이거 주는 것 같다. 이 shard 광석 같은 게 또 생겼네.
네.
오,
말하지 않았나?
광석 말 안 했어요.
아, 오케이.
광석도 두드려 펴도 되는구나. 오케이. 점프가 여기서 이제 보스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획득하는 방법, 이제 싸우는 방법은 이전과 똑같고 스킬 또한 이전과 똑같기 때문에 혹시 뭐 획득 못하신 분들이라면 크리스마스 보스를 이제 잡으시면 되고, 이제 세 번째, 크리스마스 이제 출석 체크라는 이제 개념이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요 위치는 바로 보스 바로 옆에 있는데 요게 초보자한테 환영이 받는다는 내용인데 아이템을 많이 준다고 하는데 한번 받아볼까요? 받았다. 어? 아, 뭐야? 뭐야? 이 중에 선택인 거야? 이 개많이 주는데 이거? 이걸 다 준단 말이에요 이거? 요 앞에 이 판때기 있는 거? 예, 거짓말. 와, 이거 뭐 엄청 많이 주네. 뭐 이게 야, 초보자한테 환영받는 이유가 다 따로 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네 번째, 새로운 스탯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스탯 칸을 보게 되면은 통계 보면은 제일 밑에 이제 살해자라는 이제 스탯이 추가가 되었는데 요것은 맵 중간중간에 잡몹들이 생겼습니다. 잡몹이라 하기엔 조금 그렇고 이제 더미라고 하는 게 좋겠는데 이게 때리지 않고 이제 가만히 멍청하게 서 있는데 이제 잠시만 저 더미한테 다시 가보자. 아, 요 바로 옆에 있네. 이제 더미는 이제 맵 중간중간에 아무 때 생겨 있고, 임마는 좀, 아, 임마는 좀 피가 많네. 이제 바로 앞에서는 잡는 놈을 잡아야겠다. 초보자는 여기 바로 옆에 보면은 임마 50짜리네. 자, 요마들을 이제 잡게 되면은 초록색 shard, 요 shard랑 그리고 살해자 스탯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스탯이 낮아갖고 2씩 요것도 어쩔 수 없이 이게 오토 돌려놔야겠네. 그리고 살해자 스탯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여기 더미 때리는 이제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이제 많이 스탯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새로운 초록색 shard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shard 종류가 이제 보라 색깔 말고 초록색 shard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shard는 이전과 똑같이 활용을 하면 되고 이제 챔피언 뽑을 때 사용되는 거 맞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여섯 번째 새로운 챔피언 보드가 세 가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두 개는 이제 초록색 shard로 뽑으면 되고 이제 한 개는 이제 보라색 shard로 뽑는 건데, 첫 번째 새로 나온 게 이게 뭐지? 아, 여기는 2만 개나 필요하네? 이거 잡으면 5개 주던데 어느 세월을 모으노? 와, 또 한참 많이 모으네. 자, 아무튼가 이렇게 여기서도 챔피언 보스 칸, 여기는 뭐 넣노? 고쿠, 시노부? 요번에 좀 귀칼 같은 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여기 크리스마스 이제 방금 봤는데 바로 옆에서 지금 이거는 그거네. 여기는 이제 보라색 shard로 하고 요거는 또 고쿠? 여기도 이거는 여기는 좀 드래곤볼이 많네. 아, 여기 조조도 있네. 오, 0.02%. 오케이, 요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보드판은 오, 화산 지역 여기 뒤에 똥구멍이 이제 구멍이 뚫렸구나. 아, 여기서 아, 이것도 드래곤볼이네. 나이야, 고조 이렇게 있네. 아, 여기서 이제 챔피언을 뽑을 수가, 이거는 당연히 우와, 뭐야, 개비싸네? 2,500만원이야. 뭐야? 와, 이게 0.01%였고 이게 굉장히 좋은 겁네. 이제 각국화예요 이거. 우와, 이거 새로 이거 너무 비싼데? 야, 미쳤다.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보드판 보시고 이제 자신이 원하는 걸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게 마지막이네. 이걸 무조건 뽑아. 요걸로 무조건 저 고쿠 뽑는 게 최강일 것 같네, 능력치는. 와, 이거 뽑는 사람 있으면 대박인데? 와, 이거 뽑은 사람 있으면 이제 댓글이나 디스코드로 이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거 한번 보자. 개 좋을 것 같다. 여섯 번째, 새로운 퀘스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두 명의 NPC가 추가가 되었고, 스폰에 있는 요리이치, 여기 보시죠. 요리이치, 그리고 다른 곳에 디오가 있는데, 디오는 더월드 만드는 것이고, 아, 디오 더월드가 아니고 디오는 오버헤븐을 만드는 것이고, 요리이치는 이 퀘스트를 다하면 이제 아이템을 획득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바로 일곱 번째 넘어가면은 더월드 오버헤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디오 퀘스트가 추가가 되었는데 디오를 오버헤븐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디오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가능하고, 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따라 볼 텐데, 일단은 디오 뽑는 곳이 바로 바로 옆에 있지. 여기서 이제 초록색깔 시간 십자군이라는 7% 요걸 디오, 지금 요 디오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고, 퀘스트가 없는 상태에서 퀘스트를 받으면은 뭐라는지 볼까? 네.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사람이 지금 많아갖고 렉이 너무 많이 생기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디오. 오, 오버헤븐 디오 졸라 까리하겠네 이거 얼굴. 야, 얼굴에 눈 밑에 디오 디오 문신한 건가? 자, 이제 받아보자. 뭐라는지 보자. 씨, 내 일족이 아니라는데? 뭐 이렇게
너는 나의 일족이 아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핵심 업데이트는 끝인데 나머지는 짜잘짜잘하게 있고, 혹시라도 저희가 빠진 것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챔피언 능력 리뷰 또는 이제 오버헤븐 만드는 방법으로 다시 돌아올 텐데, 아, 이거 구경, 뭐야, 이거 요리이치 이거 챔피언, 아, 이거 뽑았네, 이 아저씨 벌써?
오.
와, 요리이치다.
오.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다. 오. 근데 요리이치 생긴 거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왜 좀 멍청하게 만들어놨지? 눈에 초점이 없는데? 악당 같다.
원래 이랬어요.
아, 원래 이랬어?
네, 초점이
잠시 아카자도 있고. 아카자는 요리이치를 싸움 붙이고 싶은데?
그럼 아카자가 발릴 텐데.
어?
아카자가 발릴 텐데.
요리이치? 악당이라니. 이거 좀 멍청하게 생겼잖아. 자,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리뷰 하나씩 이제 파이팅 패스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채워줄 마법 마법 지퍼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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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줄 마법 마법.